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장이 좀 많이 내려갔다, 그죠? 네. 우선 매도 있었습니다. 현대차 6.5% 수익 내고 전량 매도. 대형주, 그죠? 대형주는 한 6%, 5% 정도 되면 매도 해야 되지 않나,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실탄 좀 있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 관련주, 예, 1% 수익 구간 들어왔길래 50% 비중 축소했습니다. 비중이 좀 많았기 때문에, 예, 일단 수익 구간 들어오면 무조건 비중 축소. 네, 그게 원칙이기 때문에 더 올라가더는 것도 일단 좀 남아 있으니까, 그죠? 네. 이제 대형주 중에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남았는데 오늘도 삼성전자 빠졌죠, 그죠? 네, 빠졌는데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주봉이 돌아서지 않는 이상은 안정이 됐다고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꾸 내려가고 있네요. 그죠? 빨리 주봉이 회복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자, 오늘은 어제 또 이어가지고 쌍용차 인수 관련주들이 지금 계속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으면서 주가가 급등락을 하고 있는데요. 또 애꿎은 이제 개인 투자가들, 예, 피해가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어쩔 수 없이, 네, 금호에이치티 때문에 상한가 맞는 바람에 요 주식을 이제 관심을 갖게 됐고, 또 쌍용차 인수 관련해서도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종목을 이게 잘 선택하면 좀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지만, 반대로 이제 잘못 선택하게 되면, 네, 피해도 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비중을 좀 적게 두고 크게 두지 말고, 그죠? 아직까지 정확한 게 안 나왔으니까 좀 적은 비중으로 투자하는 것이 좀 옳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도 금호에이치티 비중은 크지 않습니다만, 네, 차츰차츰 지켜보면서 이렇게 이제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제 이제 KG그룹이죠. 네, 쌍용차 인수에 참여한다는 소식만으로 이제 지주회사격인 KG케미칼이 이제 상한가를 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한국거래소에 이제 조회 공시가 있었죠. 하는 바람에 KG가 이제 확정된 바는 없고, 이제 추후 구체적인 상황이 확정이 되면, 예, 공시하겠다라는 답변을 하면서 급락을 하게 됩니다. 물론 오르긴 올랐지만 오늘 49,350원까지 갔다가 41,200원으로 마감을 합니다. 그죠? 네. 근데 이제 만약 KG그룹이 쌍용차를 인수하게 된다면 이제 KG 계열사, 네, KG 동부제철이죠. 옛날에 인수했던 거. 이걸 통해 가지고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고 많다고 하면서 이제 오늘 KG 동부제철은 어제 한 14% 오르고 오늘 이제 상한가 갔습니다. 네, 결국은 매매 공방을 하다가, 예, 상한가를 갔죠. 자, 그렇다면 이제 쌍용차 인수 관련해 가지고 어느 기업에 투자를 해야 할까, 저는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 기업을 두 개만 하자. 네, 이렇게 해가지고 나름대로 정리해서 두 개만 선택을 해서 투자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죠? 했는데 결국 제 의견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쌍방울 그룹 같은 경우에는 자금이 한 인수자금이 5천원에서 한 1조 원 정도 필요하다는데 뭐 1조 5천원까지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죠? 근데 이제 인수대금 자금 조달 무리가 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제 최근에 나왔던 기사, 그룹 계열사들이 쌍용차 인수 이슈를 띄워가지고 주가가 급등한 사이에 주식을 팔아서 시세 차익을 얻었다는 기사도 있었죠. 그 정도 있는 것만큼 좀 뭘까, 좀 인수 소식만 내고, 네, 수익 차익 실현을 했다는 게 아닌가, 좀 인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덩치 큰 회사는 아니지 않는가, 네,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참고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에디슨 컨소시엄에 참여했던 이제 우리 금호 HT는 에디슨이 이제 쌍방울에 쌍용차에 제기한 이제 대법원 특별 항고 소송이 해놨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승소하는 조건으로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죠? 어제 이제 뉴스에 나왔던데, 요 승소하는 게 판결이 한 2, 3개월 정도 통상 걸린다 그러니까, 좀 판결이 나갈 때마다, 판결이 나오는 게 아니죠. 그죠? 조금 이제 주가가 오늘 많이 내렸죠. 예, 금호에이치티 오늘 16% 내렸네요. 그죠? 좀 내릴 때마다 조금씩 분할, 조심스럽게 좀 분할 매수를 해야 할 것 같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오늘은 추가 매수는 없었습니다. 없었고, 좀 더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이 금호에이치티는 제가 이제 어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죠? 네, 이게 금호에이치티 최대 주주가 에스맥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지금 거래정지입니다. 바른전자 자회사 때문에 거래정지가 됐다고 방송을 한번 해드렸죠. 했었죠. 요 최대 주주인 에스맥의 조경숙 대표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대표는 뭐 저도 좀 아는데, 이분 스타일을 뭐 친한 사이가 아니라, 예, 스타일을 잘 압니다. 아는데 이분의 인맥을 통한 뭐 자금 조달 능력을 본다면 충분히 저는 가능성이 있다. 예, 뭐 몇천억 정도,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금호에이치티는, 네, 만약에 에디슨이 이제 승소를 하게 되면 참여하겠다고 했으니까 좀 분할할 때마다 좀 매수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 금호에이치티가 제가 잘, 네, 여러분 작년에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재미를 봤는데요. 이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월봉 차트가 이렇습니다. 거의 바닥입니다. 그죠? 네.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이제 어제 이제 그 소식으로 쭉 떴다가 다시 이제 제자리에 가고 있습니다. 그죠? 네. 이 회사가 작년에 이제 흑자 전환을 했고요. 자동차 전기 조명 만드는 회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뭐 더 내려가더라도, 예, 지금 제일 저점이 1575원이고 지금 1960원 하고 있는데, 예, 내려가더라도 크게 손해볼 게 없다는 거죠. 망할 회사 아니고, 또 더 뭐 이게 이슈가 그동안 없었습니다. 없어가지고 계속 주가가 좀 잠잠하다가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그죠? 요런 이슈 때문에 뜨기는 떴지만 하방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추가로 더 내려가더라도 뭐 크게 손해볼 거 없다. 네, 예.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죠? 네. 그리고 조금 이상한 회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조금 이상해서 조금 더 이제 조금 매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비보존 헬스케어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회사는 작년에 제가 재미를 보고 올해 영 이제 특별한 이슈가 없다 해가지고 사실은 손절매하고 나왔었습니다. 그죠? 근데 오늘 보니까 좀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지금 계속 뜨고 있고, 차트로 보면 이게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인데 조금씩 올라오는데 오늘 거래량 때문에 좀 올라갔죠. 일봉으로 보면 이제 아시겠죠. 그죠? 일봉으로 보면 이게 차트로 뭐 외국인들 매수로 들어왔지만 일봉을 보면 이제 오늘 거래량이 뜨면서 이게 좀 뜹니다. 그죠? 요 회사가 무슨 회사냐면 옛날에 에스맥이 2년 전입니까? 네, 요 회사를 가지고 있었다가 이 비보존에다가 팔았습니다. 그죠? 팔았는데 요 회사 같은 경우에도 전환사채 11을 갖다가 이 전환 조달을 해가지고 하는 회사인데 뭔가 에스맥하고 좀 관계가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에서 만약에 순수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참고만 하십시오. 에디슨이 추가로 금호에이치티 말고 추가로 또 참여하는 회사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혹시 비보존이 아닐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 만약에 이제 이슈가 뜨면 이제 떠버리겠죠. 네, 그래서 이 회사도 조금 이제 오늘 매수를 좀 했었습니다. 조금 비중은 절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KG그룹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인수를 하게 된다면 가장 우선은 적격한 후보입니다. 그죠? 후보고, 지주회사 격인 KG케미칼에 한 4천억 정도 돈이 있고, 또 올 연말에 KGETS 옛날 제가 좀 재미를 좀 보다가 뭐 크게 이제 이슈가 없다 해가지고 이제 수익내고 버린 종목인데, KGETS가 이제 쓰레기 처분업체지 않습니까? 이 업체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쓰레기가 많이 된다 해가지고 뭐 실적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근데 매각을 하게 됐죠. 하면서 이 매각 대금이 한 5천억 정도가 올 연말에 이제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돈은 충분히 있는 회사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게 금호에이치티가 말한 대로 이 소송 판결이 나와야 뭔가 진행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회사가 KG그룹이 이제 동부제철, 이제 KG 동부제철이죠. 지금은 동부제철을 옛날에 인수한 경험도 있고 여러 가지 인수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 상방울처럼 쉽게, 네, 그냥 선언부터 하는 그런 식으로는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해서 이제 KG 동부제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조심스럽게 좀 접근해보고자 합니다. 네, 오늘 조금 매수를 했더니 결국 상한가를 갔습니다만, 결론적으로 이제 금호에이치티는 에디슨이 만약에 승소해가지고 다시 매각을 진행하게 될 경우에는 금호에이치티가 유리하다. 그리고 금호에이치티, UNI라는 그 또 에디슨의 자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게 승소가 불발로 난다면은 UNI나 에디슨은 일단 뭐 거래정지니까, 그죠? UNI 같은 경우도 어떻게는 리스크가 크고 금호에이치티는 크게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금호에이치티를 저는 이제 선정을 해서 투자를 하게 됐고, 그 다음에 KG동부제철 같은 경우에는 에디슨이 만약에 패소를 한다면은 이제 가장 적합한 후보가 아닌가. 예. 이게 이제 뛰어든다면은 그걸 이제 대비해서, 네, 조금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KB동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토 중이라고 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나온 것도 아니고, 뭐 소송이 어떤 결정이 나야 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그런데 이제 쌍용차 그룹, 쌍용차 이제 인수에 대해서 계속 이제 이슈가 되고 있고, 오늘도 뭐 제일 이슈가 많이 됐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뭔가 조금씩 준비를 하면서, 예, 대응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조금씩 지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분 말씀처럼 뭐 요즘 뭐 개나 소나 뭐 쌍용차 인수한다고 하면서 주가 띄운다고 한다는데, 뭐 앞으로도 추가로 이제 손들고 나는 업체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네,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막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에디슨 컨소시엄은 좀 먼 계약자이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예, 이런 생각을 해보고, 또 뭐 다음은 만약에 안 되면 자금력이 풍부한 뭐 KG그룹이 아닐까, 뭐 그 두 개 중에서 결판이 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오늘 말씀드린 거 참고만 해주시고요. 네, 일단, 네, 좋은 선택하셔가지고 성투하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다시피 이런 종목들은 이슈로 가는 종목들은 절대로 많은 종목 하지 마시고, 네, 적당한 종목을 해가지고 잘 되면 막 돈 좀 버리고 나오는 거고, 조금 잘 안 되면 그래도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 네, 이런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